마태복음 11장 25절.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쉼을 얻는 신앙생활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좀 편안하게 쉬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나 예수 믿었으니 좀 잘 되고 편안하고 그렇게 교회와도 좀 쉼을 얻고 집안 생활에도 쉼을 얻고 직장에서도 쉼을 얻고 예수 안 믿었을 때보다 예수 믿었으니 좀 쉼을 얻는 생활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 정부에서는 수요일 날은 일찍 마치라. 그래서 쉼이 있는 가족과 함께하는 주의 한가운데 날에 그렇게 보내라 라고 그렇게 말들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절에서 6절 9절에 쭉 이어져 세례 요한이 감옥에서 제자들을 보내서 오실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됩니까? 하는 말씀. 그 말씀에 메시아가 누구다? 그러면서 비전을 깨닫는 원리를 쭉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회개하지 않는 도시들을 바라보고 안타까워하시기도 하고 이어서 이제 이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너희들이 쉼을 얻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이 쉼을 얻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쉼을 얻는지 말씀하시는데 서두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자칭 지혜롭다, 슬기롭다, 잘났다, 똑똑하다 하는 사람들한테는 모른다는 겁니다. 감추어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린 아이들만 아는 비밀이라는 겁니다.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자칭 잘났다 똑똑하다 이런 사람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쉼을 얻는 신앙생활 이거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거 말 같은 소리를 해. 왜? 그 사람들 생각 속에는 절대적으로 이런 생각이 가득 차 있습니다. 내가 잘 돼서 출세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쉼을 얻는다. 그래야 쉰다. 옛날에 그랬습니다. 교회 좀 갑시다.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아이고 일주일 내내 일해도 먹고 살기 힘든데 일요일 날 교회 간다고 쉬어버리면 우리는 굶어 죽어요. 못 갑니다. 이게 쉬고 싶어도 쉴 수가 없다는 겁니다. 당신들은 팔자가 좋아서 일요일 날 교회 가고 일 안 해도 먹고 살지만 우리는 일요일 날 일 안 하면 못 먹습니다. 이게 60년대 70년대 사람들이 전도하면 하는 대답이었습니다. 돈이 좀 더 많아야 쉼을 얻는다. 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쉼을 얻는다. 그래서 학생들 보고 예수 믿자 그러면은 나 대학 갔어요. 대학생 보고 예수 믿자 그러면은 취직해가지고 직장 자리 잡으면은요. 그러면 그때 예수 믿자 그러면 애들 키워놓고 나면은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기 때문에 예수 믿을 틈이 없다는 겁니다. 내가 무언가 되고 그래야만 쉼을 얻을 수 있다라고 사람들은 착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갖다가 이 땅에 보내시면서 일하는 일개미처럼 막 목적을 향해서 쉬지도 못하고 살도록 그렇게 보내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고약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낸 목적과 계획대로 살아가면서 충분히 쉼을 얻는 삶을 살면서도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목적을 세워놓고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사람들은 모르지만 어린 아이들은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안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어린 아이같이 어린 애들이 그러잖아요. 자기들도 목적이 있어요. 자기들도 할 일이 있어요. 그런데요, 어른보다 훨씬 능력이 부족해요. 할 수 있는 것이 훨씬 적고 아는 것이 훨씬 적어요. 그러니까 이 어린 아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안 되면은 아빠 부릅니다. 아빠 안 된다는 거예요. 해달라는 거예요. 없으면은 아빠 부릅니다. 아무리 능력이 없고 아무리 가난한 아빠라도요, 이 아이에게는 태산같이 큰 아빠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아빠로 보여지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은 막 지가 하려고 그런 거 아니라 하다가 안 되면은요, 조금 힘들면 안 되면 엄마, 아빠 막 찾습니다. 바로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로 믿는 어린아이 같은 신앙이 된다면은요, 쉼을 얻는 신앙생활 비밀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지가 똑똑하다, 지가 잘났다, 지 능력으로 한다, 그런 사람들은요, 죽을 때까지 달려가도 쉼을 얻는 신앙생활을 하지 못합니다. 조금 더, 좀 더 올라가서 좀 더 잘 되면은, 좀 더 평안하면은 그때 쉬지. 그러다가 몸 병들고 망가져서 죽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쉼을 얻는 신앙은 어린아이처럼 우리가 되어서 내 힘으로 안 되고 내가 모르는 거 그러면은요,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 찾읍시다. 내 아버지는 우주그룹 하회장님이십니다. 이 우주그룹을 운영하는 그분이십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를 찾을 때 우리는 쉼을 얻는 신앙생활의 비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쉼을 얻는 신앙생활은 계시 받은 자만 아는 바른 믿음일 때 알 수 있습니다. 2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주셨다는 겁니다. 결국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시는 분도 아버지시요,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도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쉼을 얻는 신앙생활을 살고 싶으면은 우리의 인식이 아버지께 모든 게 있다, 그 하나님 아버지가 내게 모든 걸 주신다, 이 믿음을 가질 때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내게 없으면은 아, 아버지한테 갖고 있지, 아버지 주세요, 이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나 이 아버지의 존재를 믿지 않는 사람은 내게 없으면은 무슨 소리야, 없으니까 굶어 죽게 되었는데, 없으니까 못하니까 내가 애써야지, 노력해야지, 그래서 가져야지, 투쟁하는 겁니다. 쟁취하는 겁니다. 가지기 위해서 남을 속이기도 하고요, 싸우기도 하고요, 불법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왜? 내 힘으로 안 되니까 그렇게라도 해보겠다는 겁니다. 그러니 쉼이 없는 겁니다. 가지면 가질수록 더 힘든 겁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내게 모든 것을 주신다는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은요, 내한테 없으면 걱정이 없습니다. 아, 내한테 없어? 그러면 아버지가 주실 때구나. 아버지가 주시는구나.
아버지가 내게 없으면 주실 것을 알기 때문에 더 많이 가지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어린애들 봅시다. 명절에 용돈 받습니다. 그러면은요, 쓰기 바빠요. 야, 니 그거 좀 저금 대놓고 다음에 좀 쓰지. 없으면 아빠한테 달라 그러면 되는데. 그러면서 막 쓰는 거예요. 이게 아이들입니다. 나한테 떨어지면 아빠가 준다. 이 사실을 누가 아느냐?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시를 받을 때 그때 아버지를 이렇게 믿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배운 믿음, 들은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받은 믿음의 소유자 될 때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그러니까 지금도 예수님은 소원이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해 주는 말씀을 쭉 듣기를 원하는 겁니다. 주일날 똑같이 설교를 듣습니다. 이쪽 귀를 듣고 이쪽 귀를 흘려버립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들은 그 설교를 들을 때 성령의 감화와 감동으로 받아서 자기 마음밭에 심겨져서 싹이 나고 나무가 되어지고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게 계시받은 믿음입니다. 그런데 육적으로 이쪽 귀로 듣고 이쪽 귀로 흘려버리는 겁니다. 아우, 좋은 소리 하네. 괜찮네. 그런 사람들은요, 쉼을 얻는 바른 믿음 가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영이 깨어 있어서 성령이 우리 영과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친히 증거하듯이 설교를 들을 때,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내 아버지구나. 하나님이 내게 모든 것을 주시는구나. 이 믿음을 간직한 자, 그런 사람이요, 헌금도 할 수 있고 헌신도 할 수 있고 봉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걸 통해서 자기 유익을 챙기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내가 하나님께 봉사하고 헌신하고 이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창조 목적과 계획을 따라서 내가 삶을 살아가는 거니까 이걸 통해서 조그마한 유익, 조그마한 기쁨을 가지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이걸 살고 나면은 하나님이 내 삶을 바른 목적대로 바른 계획대로 이끌어갈 것이기 때문에 그대로 이끌어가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러나 그걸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신앙생활을 통해서 조그마한 유익을 자꾸 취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자기 기쁨을 자꾸 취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의 헌신과 봉사를 진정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겁니다. 전에 파주에 있을 적에 구역에서 이렇게 주일날 식사 당번을 하면은 막 반찬을 만드는데 막 풍성하게 많이 만듭니다. 교인들 먹고 남으면은요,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구역원들끼리 불화 아닌 불화가 생기는 거예요. 구역장이 그걸 갖다가 진두지휘했으면 다른 사람한테 다 나눠주고 자기는 안 가져갔으면 좋을 텐데 좀 맛있고 좋은 거는 자기가 챙겨가니까 그를 놓고 저러는구나. 우리가 예수 믿는 신앙생활을 통해서요, 내가 헌신하고 봉사하고 예배드리고 그걸 통해서 내가 어떤 유익을 취하려고 그러면은요, 바른 계시 받지 못합니다. 그건 하나님의 창조 목적과 계획대로 내가 헌신하면 하나님의 스케줄과 계획대로 모든 것을 아버지가 나한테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관심 가져야 될 것은 아버지가 주실 모든 것이지. 오늘 내가 예수 믿는 이 순간에 이걸 통해서 내가 조그만 기쁨을 가지고 조그만 유혹을 가지고 여기에 매달린다면은요, 아버지가 주시는 모든 것은 영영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그러면은 쉼을 얻는 신앙생활을 못하는 겁니다. 늘 살아가면서 조금은 기쁜 것 같은데 진정한 평화가 없는 겁니다. 세 번째로 쉼을 얻는 신앙생활은 예수님과 같이 멍에를 메고 배워야 쉼을 얻습니다. 28절 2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진정 우리가 쉼을 얻기를 원한다면 먼저 다 내게로 오라. 예수님께 오라는 겁니다. 무슨 일이 있든지 일이 생기면은 예수님부터 찾읍시다. 이게 예수님께 오는 신앙입니다. 이거는 병원에서 해결할 문제야. 이거는 돈으로 해결할 문제야. 이거는 권력으로 해결할 문제야. 자기 생각으로 자기 이성으로 판단하고 먼저 그렇게 기준을 정해놓고 그거 하다가 안 되면은 예수님 안 됩니다. 그러지 마세요. 무슨 일이든지 생기면은 먼저 예수님께 나옵시다. 예수님, 내 이런 문제 있습니다. 이야기할 상대 없습니까? 누구한테 고민 말할 상대 없습니까? 예수님은 언제든지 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고민, 우리의 염려, 사실요, 다른 사람한테 말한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들어주는 거 아니에요. 들어주는 것 같지만은요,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니만 그런 문제 있냐? 니보다 더한 사람도 많다. 왜 그런 소리 들어요? 차라리 사람 찾아가지 말고 사람과 말하려고 하지 말고요. 말하고 싶으면은 하나님, 우리 아들이 지금 이런 문제가 있는데요. 우리 딸이 지금 이 시간에 이거 하고 있을 텐데요. 요거 이렇게 좀 도와주세요. 요거 해주세요. 이게 예수님께 나오는 마음입니다. 언제든지 예수님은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문제만 생겼다 그러면 예수님 먼저 부릅시다. 그리고 예수님께 미주알 고주알 그 문제 이야기합시다. 그게 예수님께 오는 겁니다. 나의 멍에를 메고 같이 멍에를 매자라는 겁니다. 멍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 두 마리를 갖다가 이렇게 멍에를 같이 메고 밭을 갑니다. 처음에는 어미하고 새끼하고, 그러면 새끼는요 그냥 포음입니다. 걸치면 가는 겁니다. 걸치만 놓고 그 어미가 가는 대로 따라다니는 거예요. 힘도 안 들어요. 왜? 어미소가 다 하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서 아, 밭을 이렇게 가는 거는 익숙해지면은 이 새끼도 점점 커가지고 힘을 쓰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아직 연약합니다. 아는 것도 없고요. 할 줄 아는 것도 별로 없어요. 아무리 공부 많이 했고 아무리 많이 가졌고 아무리 능력이 많아도요, 예수님 앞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렸습니다. 이 땅에 죽은 자 살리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바다를 잠잠게 만들었습니다. 이 땅에서 바다를 잠잠게 할 사람 누가 있어요? 하나님은 태양을 멈추었습니다. 달을 멈추었습니다. 이 땅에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게 와서 멍에를 같이 매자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사실은 우리의 어깨는 그 멍에가 형식적으로 폼으로 얹혀져 있을 뿐입니다. 힘있고 능력있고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님이 나가는 대로 멍에를 같이 메고 예수님과 같이 보조를 맞춰서 따라서 걸어가면 될 뿐입니다. 그러면은요, 우리의 모든 삶이 쉼을 얻습니다. 언제까지 내 힘으로 내 방법으로 하실랍니까? 예수님 멍에를 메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십시다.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내게 배우라 그랬습니다.
배우라는 겁니다. 멍에를 메고 배우라는 겁니다. 멍에를 메고 예수님과 같이 걸어가면서 아, 이 문제 예수님은 이렇게 해결하시는구나 배우라는 겁니다. 아, 이런 문제는 이렇게 해결하시는구나. 예수를 믿는 횟수가 1년이 되고 2년이 되고 10년이 되고 횟수가 많아질수록 예수님과 같이 멍에를 메고 배운 시간이 많아진 겁니다. 언제까지 내 방법으로 하다가 내 힘으로 하다가 안 되면 예수님 도와주세요 울고 불고 그러려면 예수 믿으실랍니까? 아닙니다. 예수 믿는 순간 우리는 주님과 같이 멍에를 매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 계획과 목적대로 살기 위해서 주님과 같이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우는 시간의 시작입니다. 아, 주님은 이 문제 이렇게 해결하시는구나. 그래, 그래. 그리고는요, 평생 그 일 감당하고 살다가 나이 들어서는 젊은이들에게 얘들아, 내가 살아보니까 예수님 그 문제는 이렇게 해결해 가시더라. 비전 가이드가 되는 안식이 있는 삶, 쉼이 있는 신앙생활 살아가십시다. 주님은 그래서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성령 하나님 보내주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한 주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주님과 같이 멍에를 메고 주님 일하심을 바라보며 쉼을 얻는 신앙생활 살아가십시다. 우리 다 같이 그렇게 예수 믿고 살겠습니다. 결단하는 기도 하겠습니다.